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사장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과 언약을 체결합니다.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름을 받은 것처럼 우리들도 거룩한 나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약속을 체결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예수 안에서 살겠다고 다짐을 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 유다 민족들이 계속해서 언약의 백성으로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의 면모를 유지하면서 살았을까요? 처음에는 반짝 그렇게 사는 것처럼 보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들은 또 전처럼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의 모습을 잃어버리고 약속을 깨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새 언약을 체결하겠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새 언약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성찬의 잔을 네 번 마시면서 네 가지 새 언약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네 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첫째는 뭡니까? 구원의 은혜를 주셨죠. 당신은 이 세상의 구원자로 오셨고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죄로부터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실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시고 첫 번째 잔을 마시셨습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 안에서 죄의 법으로부터 자유하게 되고 사탄의 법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자유가 찾아오게 되고, 세 번째 속량. 속량이 뭡니까? 값을 지불하고 사는 겁니다. 우리를 바로 죄로부터 마귀로부터 속량했다는 얘기는 그에 합당한 대가를 지불했다는 것이요. 그 대가가 뭡니까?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을 말하게 되죠. 바로 예수를 값으로 지불하고 산 몸이 되었으니 우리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그 네 번째, 우리에게는 또 하나의 가족, 예수 가족, 하나님의 가족, 진관교회 공동체 가족이 생겨졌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옆 사람 한번 인사합니다. 든든합니다. 여러 가지로 제한을 받는 그런 시간이지만 왜 우리는 희망이 있습니까? 바로 희망이 디딤돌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새 언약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우리 속에 계시고 우리 교회와 함께하고 한국 교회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 이 민족 교회에 우리들에게 희망이 있는 사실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고난 속에서 피어나서 아름다운 열매로 다가오게 되는 희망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우리 진관교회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